야다이카이다 라타 타르락 사우뜰리 끝나라. 어. 이렇게.
어, 누나 무리하는 거 아니에요?
어우, 어우, 손가락.
우와. 우와.
오, 우와.
짐이 좀 많이 늘어났다.
예, 지금 티비도 팬분께서 보내주시고.
어, 어, 티비.
형 앉으십시오. 마실 것 좀 갖다 드릴게요.
아, 우리 박군이죠.
뭐 이렇게, 음. 어우.
와, 아니 넌
희철이.
박군네 집 처음 와보는구나.
그지 형 나한테는 완전 대스타 집이야.
이게 뭐
와.
이거 다 내가 세팅해 준 거야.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근데 나 하는 프로 같이 하잖아. 어, 너무 최고야.
아, 장난 아니야.
내가 제갈량이라고 붙여줬어.
장난 아니야. 야우, 쟤 장난.
두뇌가 엄청나.
그리고 제기를 육천칠백 개를 차는 거야.
제기를? 이수근 형보다 많이 차네 그럼.
어우, 쟤는. 야, 너 뭐?
커피 한 잔씩 합시다. 아, 형님은 커피.
아유, 와.
아, 나는 커피 있어. 난 너, 너, 너희 둘이 먹어. 난 커피 있어.
어, 형님 편하게.
아, 그래. 아유, 난 나보, 나보다 형, 형 같아. 이 건장함에.
아,
어, 감사합니다.
야, 야, 얘 뭐 옷 좀 줘라. 너 너무 춥지 않니 지금?
어, 형님. 어, 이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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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나 집에 특전사 옷 있었는데. 어, 까디예요, 까디?
그래.
오, 오, 오! 내가 바꾼 옷을 입는다니, 오.
아,
그냥, 그냥, 그냥
영광입니다, 형님. 형님 제 옷 입어주셔.
어, 감사합니다.
오늘 누구 오신다 그러지 않았어?
예, 또 제가 특전사 선배님들 두 분을 제가 또 이렇게.
아, 아 그래. 아, 어.
어, 선배님들?
오시는 사람들이 식사는 안 하셨을 거 아니야.
예, 식사하지 말고 오시라 그랬어요.
그, 야, 그럼 우리 삼겹살 같은 거를 좀 굽자.
아유, 봐봐.
네, 형님.
굽자, 굽자. 아, 내가 소고기라도 사올 걸.
아니야, 사왔어 내가.
사왔어?
상민이 형이 다 사오셨어요.
야, 드디어 여기서 한상 차리는구나.
아, 날씨가 좋아지니까.
와.
저런 것도 있어.
요거도 형, 요거도 팬, 팬분께서 다 보내주신 거예요.
와, 진짜.
군탑방 산다고. 요거 엄청 좋더라고. 이렇게 걸 수도 있고.
야, 이 옥탑방에 낭만이 있구나.
아, 그럼. 아, 그래도 해 뜨니까 좋다.
오, 너무 좋다.
어? 야, 박군 드디어 앞마당에서 완전히 아무것도 없었거든.
오. 이건 뭐야?
어려운 선배들이니?
예, 저도 어렸어요.
아, 그래?
어, 그래?
아, 그럼 내가 좀 오늘, 아니 그래도 아무래도 특전사 선배들이면 조금 연륜이 있겠지.
음.
어, 왔어 왔어.
딱 오면 어떻게 인사해야 되지? 인사, 인사법 좀 가르쳐요. 딱 형님들 오시면 강철.
충성.
아닙니다. 오, 형, 단결! 오, 형, 단결!
안녕하세요.
한결! 한결!
안녕하세요.
한결! 한결!
어?
여자분이었어?
편치했습니까?
누? 누나.
종우야.
쉬어!
퇴시했습니까? 예, 저희 특전사 여군 선배님들.
아, 진짜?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까놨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어, 이거 선배님.
아유,
어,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얼른 오세요.
얼른 얼른 앉으세요.
아, 네.
저희가. 아, 그러면 선배면 어, 어떻게 되는 거지?
뭐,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니, 선배님들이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면
선배님들 소개를 제가 간단하게 해드리면 두 분 다 특전 부사관 백사십이 기 선배, 저보다 삼 년 빠른 공이군번이시고.
오.
우와. 우와. 동양 챔피언이.
완전 선배, 학교 선배 이런 느낌인가?
쳐다도 못 보는 선배, 삼 년 선배면 제가 막내 때 갔을 때 말도 못 걸고.
한창 내무실에서 걸레질 할 때 우리 이렇게 두 발 뻗고 있을 정도 잠깐.
예. 와.
와.
예.
아.
여기 이제 안지혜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나라 그 격투기 챔피언 예, 출신이시고. 예.
와.
<laughs> 전혀 그렇게 안 보이죠, 뭐.
어, 앉으세요, 앉으세요.
<laughs>
누나들 앉으세요. 선배님들 앉으세요. 아니, 난 잠깐, 난 특전사가 아니잖아, 선배.
우리 여기 앉아서 먹는 거야?
예, 선배님, 요, 요 앉아가지고 선배님 그냥.
어.
와, 난 실제 여군, 여군을 처음 봐.
아, 실제로요?
태어나서. 어.
응.
처음 뵙는 여군이 특, 특전사신 거지, 지금 나는.
예.
난 상상이 안 되는 게
어. 그럼 비행기에서 떨어지기도 하셨어요?
네네네네.
비행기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큰일 날 소리.
<laughs> 특전사가 처음 들어가면 받는 게 공수훈련인데 그거는 공수훈련을 수료를 해야지만 또 특전사로 임관을 하고 네, 복무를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럼
해보셨어요?
한 번도 안 해봤고 앞으로도 안 할 거예요. <laughs>
왜 특전사를 갔어요?
어.
음, 저는 이제 군대 들어오기 전에 원래 격투기 이제 그것만 전문으로 하다가 챔피언까지 하고 이제 그 체급에서 선수들이 없어서 또 다른 걸 어떻게 더 몸을 조금 더 힘들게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어, 알아보다가 어, 특전사 가면 어, 운동도 할 수 있고 한계에 부딪힐 수 있는 걸 시험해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저는 그렇게 해서 지원을 해서 갔었거든요.
와. 아, 내가 사는 세상이랑 다른 세상이구나.
그리고 또 특전사도 가기가 힘든데 더군다나 여군 같은 경우에는 더 일 년에 다섯 명밖에 안 뽑거든요. 그 다섯 명 중에 전국에 있는 여군 지원자 중에 두 명, 두 분이 지금 여기 계십니다.
와.
이라크 파병, 해외 파병도 엄청 경험도 많으시고.
걸, 걸프전.
아, 파병도 갔다 오셨어요?
아.
그 다섯 명 중에
그 이라크 파병을 가면 솔직히 너무 무섭지 않아요?
그죠. 한창 그 내전 중인 그 이라크 지역에 저희가 들어간다는 게 처음에 뭐 선택하기가 쉽진 않죠.
그거는 어떻게 그거...
아, 그게 선택 사항이에요?
예, 예, 예.
어, 그걸 선택하신 거예요, 그럼?
네.
가겠다.
와, 그게 너무 대단하지 않아?
그러면...
어느 정도로 위험한 거예요? 예를 들어 그 이라크 전이든 뭐.
근데 저도 선배님들한테 들었을 때 이라크 파병 갔던 선배님 들었는데 저녁에 막 체력 단련하고 있으면 박격포 포탄 막 날라오고.
그렇지. 뭐 저 멀리서 막 그냥 폭탄 터지는 괴, 그 굉음이랑 막 이런 게 다 들린다면서요.
실제로 저희가 주둔하고 있던 그 바로 옆에 있는 마을에 하사로 마을이라고 있었는데 그쪽에도 포탄이 정말 떨어져서
어.
네?
저희가 저희가 실제 그런 뭐 전시상황 못지않은 행동들을 했었어요.
음.
아니 그러면
너도 파병 파병이라고 그러나?
저는 저는 레바논이랑 이제 저기 유에이이 파병을 다녔고.
음, 얘도 레바논. 아니 근데 이라크 파병 가서 만약 적군을 만나면 일단 대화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제 아랍어로 해야죠. 다 아랍어를 쓰니까.
아, 아랍어로.
와, 아랍어로.
그렇죠.
와, 아랍어로.
이르파야 다이카이다 라타 타르락 사우틀리 끝나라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이르파야 다이카이다 라타 타르락 사우틀리 끝나라 이렇게 하는 거죠.
어.
그게 뭐, 뭐예요?
손 들어.
손 들어.
손들어 움직임 쏜다.
아 그래.
손들어 움직임 쏜다.
아 그래. 야.
해야죠 기본적으로.
어.
와.
멋있네. 지금 아랍어 한 거야? 오.
어, 야.
역시.
아니 그러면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가수 선배님이 아니셔. 형 왜 이렇게 긴장했어? 근데 나도. 가수 선배님이 아니셔. 너 푸시업 이런 것도 팔굽혀펴기도 몇 개씩 하세요? 보통?
아, 보여줘, 보여줘.
아 그냥 팔굽혀펴기를 해요?
진짜?
그냥 하는데?
잠깐만 밑에 바닥 박군 네.
보여줘, 보여줘.
어느 정도인지.
저부터.
아.
미는 거지.
아 이거 한 손으로 이게 오랜만에 해요.
한 손.
오.
한
오.
손으로는 박군이니까.
와!
이 균형 잡기가 힘들거든. 한 손으로는 박군이니까.
와!
이 균형 잡기가 힘들거든.
아.
어.
와.
이 균형 잡기가 힘들거든.
이걸 어떻게 해?
어, 쉽지 않을 텐데. 어.
몇 개를 하는 거야? 역시.
오, 잘한다.
선배님. 선배님.
그럴까?
어.
한 손, 한 손 해야 돼?
응.
아니, 아니, 편하게.
몸 좀 풀고 해.
손가락부터 할까요?
오, 손가락 부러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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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우와. 오.
손가락부터 할까요?
오, 손가락 부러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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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우와. 오.
우와.
어, 이제 네 개?
오,
오, 손, 손가락, 손가락 다쳐요.
와.
세 개?
오, 누나 무리하는 거 아니에요?
어우.
우와.
어우, 손가락 다칩니다.
잠깐, 잠깐, 선배님, 잠깐만.
세 개?
오, 누나 무리하는 거 아니에요?
어우.
우와.
어우, 손가락 다칩니다.
잠깐, 잠깐, 선배님, 잠깐만.
지금 두 개예요?
엄청나시네.
지금 두 개예요?
오!
우와.
와!
그만하세요. 아니, 그러지 마세요.
와, 아니, 아니.
잠깐만, 이게
어?
갈까요? 두 개?
와.
자,
와.
이거 대박이다, 근데.
이거 안 되는 거야.
아,
아니, 이게 어떻게 되지?
밸런스에 밸런스.
야, 한 손 안 돼. 아, 근데 밸런스도 힘이 있어야
삼각점.
그지?
밸런스를 하는 거야.
아 선배님들 진짜 대단하십니다 진짜.
어.
아니 전역 십오 년 차인데도 이렇게 하는 거 보면 대단하지 않아요?
이야. 십오 년이나 됐어요?
아니, 전역한 지 십오 년 되셨는데, 와, 그럼 지금
선배님들이 또 상당한 또 무술 고단자들이시고, 예, 그리고 뭐 격파 같은 것도 위력 격파도 어마어마해요.
무술?
그 오.
그냥 기술 격파 막 멋있게 하는 게 아니고, 예.
으앙! 이런 거?
저희 특전사 현역 때 주로 그 시범 같은 거 많이 했거든요. 국부대 날 시범도 했었고, 그리고 주로 기와장이나 대리석 뭐.
대리석을 깨요?
와, 그건 안 되죠, 대리석은.
그 나무 배트 있잖아요. 야구 방망이도 정강이로 막 깨고, 아, 야구, 야구 방망이 없나?
아, 야구방망이 격파.
방망이를 이걸로 깬다고요?
정강이로.
어, 여군들은 원래 기와하고 이제 대리석 격파 이런 걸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에 격투기를 했다 보니까 어, 겨, 제가 한번 <laughs> 방망이 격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가지고 제가 여군 최초로 아마 방망이 격파를 처음 시작을 했었을 거예요.
오, 아파.
어.
어.
표정. 야구 배트를 휘둘러 본 적이 없는데.
그런 줄 알고 제가 안 믿으시더라고요 많이. 예.
아, 왜냐면 고...
들고 다니세요, 선배님?
예, 들고 다니지 내가 차에.
방망이를?
예.
아, 근데 저도 그걸 이해하는 게, 저도 제기차기 몇천 개 찬다면 안 믿어갖고 제기를 들고 다니거든요.
아, 몇천 킬로 어떻게 차?
가져와, 빨리 가져와.
아, 갖고 와야 되겠네 그러면 또. <laughs>
와, 근데 이게 있잖아.
아, 저 괜찮을까?
아, 이거
와, 이거는 뭐,
이거 이거 몰래 뭐 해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뭐. 근데 안 하시는 게 낫지 않아요?
아, 방망이 격파는 가장 최근에도 한 두 달 전에 또 격파를 했었어요 또.
아니, 어, 진짜.
아니, 제가 저기 잘 아는 선배 중에 보성이 형이라고 있는데
예.
의리.
늘 이런 거 하다 다치시거든요.
아,
김보성 형이라고 저희가 아는 의리.
이거 잡아주시는 분만 좀 잘 잡아주시면 예, 한 번에 끝내겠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제가 잡을까요, 선배님?
예.
네, 네, 박, 박군.
어, 이거, 이거 못 잡으면 큰일 났. 다.
이쪽으로 차십니까?
갑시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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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자, 박군 조심, 박군 조심.
아, 잠깐. 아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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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누나 억지로 안 해.
세 배, 세 개만 해 들어갈게요.
잠깐만, 잠깐만, 아, 누나, 누나, 아우, 나 못 봐, 이런 거.
잠깐만, 근데 저, 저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자! 자!
어.
선배님 괜찮으십니까?
예, 괜찮습니다.
이거 티비로만 보다
오.
우리 나중에 땔감으로 씁시다 여기에.
야, 근데 이거 진짜
진짜 안 아파요? 아니 이게 요런데 이렇게만
네, 안 아파요, 그래. 진짜 한 일 년에 한 두세 번은 정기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 상황이 적응이 안 돼.
이거 이거 총도 써봤어요?
어?
그죠? 우리 군대에서 다 사격은 하죠.
총 한번 이거 보여줄 수 있어요?
아, 우리 사격하는 거.
네.
어, 예, 예.
팬분이 보내주신 총이 있어요.
어, 그럼 총 한번 보자. 그럼 요거 잠깐 치... <laughs> 와, 대박이다 이거.
야.
혹시 이렇게
어, 총 가져왔어.
와, 엠 오십육.
오.
이게 뭐예요? 이게 엠 오십육이에요?
엠포.
아, 엠포.
요거 요거는 방금 제가 만들어왔어요. 여기 맞추려고 타켓.
아, 아,
어.
근데 바람 부는데.
어, 그러게요. 탄 나가?
네.
야, 이거 영점이 안 맞아.
저 선생님.
누나 화나는 거 아니야? <laughs> 누나 이 정도면 그냥 위험하다.
이게 약해가지고 그런데.
오. 우와. 오. 우와. 우와. 와.
사격 준비. 무릎 쏴.
야, 멋지다. 오.
오, 우와, 우와. 오, 우와.
오.
서서 쏴.
서서 쏴. 우와. 우와.
앉았어.
앉았어. 와.
어.
와, 요. 와.
어.
와, 요. 와.
어.
와, 요.
아니 그러면 저 캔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맞출 수 있어요?
그럼요. 움직이는 어, 표적지에도 이런 사격 가능해요. 이거보다 진짜 실탄으로 쏘는 게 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갑니다.
오! 오!
오. 와.
오!
오.
우와. 우와!
와.
우와!
와.
와, 진짜 와 대단하시다.
사격 준비.
아니 아니 몸이 무기시네.
진짜 그럼.
예? 진짜 길거리에서 불한당을 만나면 어떻게 하세요? 불한당이 막 술 먹고.
예.
어떻게 형 발차기 한번 한다고 해봐.
근데 이거 일반 사람들은 그냥 발차기를 한다고 하면 음. 한번 차보세요. 차, 막 이렇게 피할 수도 있지만 보는 거, 운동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보이거든요. 보이거나 아니면 아예 저 같은 경우는 차보세요.
오.
진짜 아예 여기를 찬다고 생각. 차, 예.
네네.
이렇게 차보세요.
나처럼 모르는 거야.
이렇게 가, 막을 거예요.
와!
예. 이렇게 차보세요.
나처럼 모르는 거야.
이렇게 가, 막을 거예요.
와!
뼈 대 뼈 부딪히는 거죠 방금. 마, 마, 마.
이렇게. <laughs> 아니 진짜 아플 거예요, 진짜. 아, 진짜 아플 거예요.
우와, 진짜.
진짜 아플 거예요.
아까 그 야구방
<laughs> 아, 진짜 아파 지금.
그 정강이.
삼십 초 숨 안 쉬어지는 거 알죠?
아, 이거
그럼 머리채 잡혔을 때는 어떻게 해요?
잠깐 형님 한번 잡아봐요.
머리채. 아, 머리 잡는 척만.
그러니까 머리를 만약에 이렇게 해서 에이 뭐야 하고 딱 잡혔다 그러면
예. 그럼 이 다른 사람은 모르겠. 저 같은 경우는 바로 이렇게 들어가요.
어우, 어우.
예. 예. 바로 낭심.
당신.
머리 잡으면은 이 사이에 팔을, 팔하고 팔 사이에 공간이 있는 걸 보고 제 팔이 들어가면서 바로 무릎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 아니, 근데 이분은 선수야.
그러면
네.
어우, 막 이렇게 잡을 때 진짜 막 이게 막 한 번만 쳐봐.
그럼 이렇게 뒤로 가고, 아니, 아니 뒤로 가고 있을 때, 뒤로 누나 뒤로 가고 있을 때 이렇게 되게 어 예쁜데, 어 예쁜데.
야, 괜찮죠?
야, 말을 해야지.
저, 야, 나도 나는 야 나도 드, 드럼에 치기 할 줄은 몰랐어.
깜짝 놀랐어. 와.
나도 아니 근데 야 순식간에 맺혀진다.
순간 구름이 보였어.
와.
저도 반사신경에 의해서 그냥 잡히면은 넘기 전 유도를 해가지고 전 유도를 해가지고.
아,
그걸 말을 해줬어야죠. 유도했다는 걸.
아 근데 이 두 분 만나면은 어떻게 방법이 없다. 한 분은 잡히면 끝나는 거고 이분은 그냥 떨어져서 그냥 격투로 끝나는 거고. 부부싸움 하면 남편이 신고할 것 같아. 저 이러다 죽어요. <laughs> 경찰 선생님.
저희 남편도 지금 현역으로 근무하고 있어요.
아 지금 아 근데 어, 특전사 지금 현재
오.
네, 네, 지금 현역으로.
그럼 몇 년째 근무하고 있어요?
와.
저희 남편 지금 이십이 년 차?
우와 그러면 이제 연금 나오는 거잖아요.
우와, 그러면
네.
저 형 다, 다 돈, 다 돈.
와.
어.
초벌 딱 하고 자 저쪽에서 이제 익혀.
와.
박군아, 야 여기 너무 좋다.
예. 나중에 생각나시면 침낭 만들고 깔판 들고 오시면은 여기 아무 데나 누워 자도 되니까.
<laughs>
대나무 숲도 있고.
저런데 이라크나 아니면 훈련할 때는 그냥 바닥에서도 잘 자야 될 때도 있고 그래?
거기 자꾸 거기는 밖에서 자면 안 돼.
아.
왜냐면
전갈도 있고.
전갈도 있고.
전갈이 엄, 전갈이 엄청 많아요.
에? 아, 나는 벌레 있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랬는데 전갈이 나온다고?
전갈이 많아. 그러니까 신발 우리 전투화 밖에다가 시, 밖에다가 내놨잖아요.
전, 아니, 접시.
그럼 거기 안에 전갈이 막 들어가 있어.
네.
그래서 항상 신발 신을 때는 신발 한번 털고 신고.
와, 아 진짜? 클래스가 다르네. 전갈이 있대. 자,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너무 그 선배님들이긴 한데요. 엄마처럼 누나처럼.
신세계를 봤습니다.
진짜.
아, 맛있겠다.
아 오늘 진짜 선생님들의 신세계를 봤습니다.
와.
문제가 없고.
진짜 훈련 받다가 아이씨 괜히 왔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힘들었던 훈련이 있으세요?
혹한기 훈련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거 엄청 힘들죠?
저희 혹한기 나가면 일단 추운 것 때문에 되게 힘들죠. 그리고 걷다 보면은 뭐 물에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 땀 때문에 양말 젖잖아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발에 동상이 딱 걸리더라고요.
동상. 그때 또 저체온증 걸리고.
네.
혹한기 때는 어떻게 어디서 자요? 진짜 막 땅 파고 막 뭐 집 만들고 이런 거 해야 되잖아요.
네, 실제 그 군 훈련 때는 산에서 주로 훈련을 하잖아요. 우리가 산악 지역이 많으니까. 근데 그쪽 능선 넘어가다가 이제 은거지를 구축을 하죠. 근데 땅이 겨울 되면 얼잖아요.
어, 어떻게 파?
아,
얼어도 파야지 뭐 어떻게 하겠어.
이게 여기다가 오줌을 싸요.
아, 녹이는구나.
네. 그 실제로 거기다가 좀 소변을 보면은 그것 때문에 조금 녹아서 땅 파기가 더 쉬워요.
원래 자던 잠자리가 아니잖아요. 그럼 잠 불면증 이런 거 있으면 어떡해요?
아, 덜 걸어서 그러면 그런 건데.
네,
덜, 덜 걸어서. 덜 피곤하고 덜 걸어서.
아, 거기, 거기 땅 파면 바로 잠오겠구나.
저는 원래 천리행군을 철, 천리행군 할 때 정말 힘들었는데 중심 지역으로
뭐?
천리행군이면 사백 킬로미터인가?
그렇죠.
네, 사백 킬로미터.
갔다가 임무 수행을 하고
심리에 사 킬로미터.
서울에서 부산까지 걸어가는 거네.
그렇죠. 이제 뭐 함경북도에서 걸어오더라도 강원도까지 하면 사백 킬로미터 정도 된다 해서 훈련을 하는 건데 진짜 생각도 하기 싫어요.
아, 근데 이거는 정말 너무 힘들어. 내가 아니, 내가 지리산을 내가 가, 건너 제가
형이 뭘 알아? 그러니까.
음.
거기를 산을 다섯 개
아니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에 낄 군번이냐고 그게.
여기 대화가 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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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군장도 메고? 아, 군장도 메고?
예?
군장도 메시고?
그게 아마 제 가방에 한 십 킬로그램 정도는 넘, 제 가방에 한 십 킬로그램 정도는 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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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허풍 허풍.
그게 왜냐면 꽤 무거웠어요 그게. 그리고 이 킬로그램짜리 그 커피 들고.
부위원장님 화이팅!
저번에.
형님 쉬면 지와요. 쉬면 천천히라도 올라오세요.
와, 이거 쉽지 않다 진짜 이거.
이런 미친.
아, 다 왔어, 다 왔어. 오르막이 어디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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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아, 손 꼈어, 손 꼈어. 옆으로 매시고 행군했다.
와, 근데 진짜 와 죽는 줄 알았어요. 와, 이 언, 진짜 언덕도 짜증나고 내리막길도 짜증나고.
그러면 누나는 특전사 부부시잖아요. 부부싸움은
<laughs> 데이트할 땐, 아, 연애할 때는 안 싸웠는데 <laughs> 결혼하고 나서 이제 싸울 일이 종종 생기더라고, 생기더라고.
많죠. 많죠, 많죠.
근데 실제로 그 저희 매트에 깔려 있는 체육관에 가서
거기서 싸운다고요?
아, 그 서- 선배님도 서- 선배님도 유, 유도.
아니 아니야, 유도 아니고 니는 니, 아, 니란다.
네. 어, 뭐 그럴 수 있죠, 뭐 부부인데 둘이.
어, 네, 당신은 당신 배운 기술 쓰고 나는 내 기술 쓰고 <laughs> 한번 하자고. 그렇게 실제로 한번 붙은 적이 있었어요.
아. 그럼 남편분이 많이 봐주시죠?
봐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실제로 힘 다 쓰는 것 같아요. 얼굴이 빨개가지고.
아, 진짜 진심입니다. 이거.
애기는 혹시 몇 살 몇 살 됐어요?
아, 큰애 이제 중학교 일 학년.
그리고 막내는?
우와.
막내 초등학교 이 학년.
어.
잠깐만.
중간에, 중간에 오 학년.
중학교 일 학년이면 열네 살?
네, 열네 살, 열두 살.
팔 개월만 있으면 이제 중이병 딱 오는데? 중이병이면 이제 혹한기 플러스 천리행군 플러스 낙하훈련 이제 총 삼 종 세트인데 그때는 아, 중이병이 제일 무서워요.
아, 중이병이? 제가 잠깐 어디 좀 <laughs> 나가야 될 것 같아요.
혼낸 적 있어요?
아, 이제 한 번씩 이제 게임 때문에 요즘에 게임을 많이 하니까 학교를
이제는 이제
몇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이요. 그러다가 몇 번 경고, 세 번까지 딱 경고를 줘요. 근데 그래도 똑같이 계속 게임을 해요. 그러면 이제 오라고 해요. 오라고 나서 엎드려 이러면 손, 엎드려 이러면 손, 엎드리거든요. 반성하고 네가 할 수 있을 때까지 하고 있다가 만약에 반성이 다 끝나면 이야기해. 엄마 불러 이러면 끝까지 또 안 불러. 또 오기가 있어서 끝까지 참고 있더라고.
어.
엄마 아들 맞네.
네. 한 번씩 그런 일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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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번씩 막 게임 계속 하고 있는데 못하게 해. 그러면 이제 문 꽉 닫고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다시 나와 이러면 그러면 다시 나와 이러면 <laughs> 문을 사 문을 밖에서 다시 나와 이러면 문 딱 열고 나면 아니에요. 금방 문 바람이 금방 불었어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진짜 아 엄마 아니에요.
다 똑같구나.
금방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어요. 이러면 진짜 살짝 이렇게 닫아요.
천리행군이 더 어려워요? 애 키우는 게 더 힘들어요? 천리행군이 더 어려워요? 애 키우는 게 더 힘들어요?
아, 누나 진짜 훈련 받을 때가 더 힘들어요? 아까 혹한기? 비행기에서 뛰어내릴 때가 힘들어요? 지금 애기 세 명 키우는 게 더 힘들어요?
제가 훈련을 나가겠습니다. 제가 훈련을 나가겠습니다. 저희 애들을 좀 부탁드릴게요. 이게 훈련은 뭔가 목표가 있고 마지막이 있잖아요. 끝을 보잖아.
누나 지금 갑자기 되게 힘들어 보이는데. <laughs> 갑자기 지금.
육아는 끝이 없어. <laughs>
네, 육아는 해도 해도 끝이 없고 뒤돌아서면 또 일이고.
그렇지.